안녕하세요. 드라마 중독자입니다. 드라마 금쪽같은내스타 1화 시작하겠습니다. 화려한 네온사인이 빛나는 1999년 서울, 전광판과 TV 화면마다 한 여성의 얼굴이 도배되어 있다. 바로 대한민국 최고의 톱스타 임세라 장다아다. 컬러풀한 메이크업과 90년대 패션을 완벽하게 소화한 임세라는 당대 최고의 국민 여신으로 군림하고 있다. 그녀의 포스터가 거리 곳곳에 붙어 있고 사람들은 그녀의 이름을 부르며 열광한다. 임세라가 광고 촬영을 위해 세트장에 도착한다. 그런데 촬영 현장에서 조연 배우 고희영, 이다연이 스태프들에게 갑질을 하는 모습을 목격한다. 이건 아니지. 불편한 표정을 숨기지 못한 임세라. 정의감이 강한 임세라는 고희영의 갑질을 보고 참지 못한다. 그녀는 흔들림 없는 얼굴로 자리를 떠난다. 강자 앞에서는 당당하고 약자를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나서는 그녀의 강강약 성격이 드러나는 순간이다. 신입 형사 독고철 이민재, 이 경찰서에서 근무하고 있다. 25세의 패기 넘치는 청년으로 의욕과 열정이 가득하다. 독고철의 책상 위로 임세라에 대한 고소장이 접수된다. 아버지의 명의 도용 사건과 관련된 내용이다. 임세라 씨, 경찰서 출석 요청건으로 연락드렸습니다. 전화를 거는 독고철. 임세라는 독고철의 계속되는 전화에 처음엔 받지 않는다. 하지만 결국 전화를 받게 되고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와 아픔이 터져나온다. 나도 사람이라고, 아저씨도 내가 우습죠. 눈물을 흘리며 말하는 임세라. 임세라는 서럽게 울면서 자신이 영화를 포기한 사연을 독고철에게 토로한다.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깊은 상처와 아픔을 간직한 그녀의 모습이 드러난다. 독고철은 예상치 못한 임세라의 진솔한 마음에 당황하면서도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넨다. 괜찮습니다. 천천히 오시면 됩니다. 따뜻하게 말하는 독고철. 임세라는 독고철의 따뜻한 위로에 마음을 열고 경찰 조사에 참석하기로 결심한다. 화려한 시상식장. 임세라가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는 순간이다. 인생 최고의 순간, 그녀는 트로피를 들고 환하게 웃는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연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수상 소감을 말하는 임세라. 시상식을 마치고 나오는 임세라. 그녀는 트로피를 소중히 안고 차에 탄다. 시상식을 마치고 돌아가던 길, 갑작스럽게 교통사고가 발생한다. 임세라의 차가 크게 충돌하고 그녀는 의식을 잃는다. 스크린이 어두워지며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암시하는 장면들이 이어진다. 25년 후 병원 침대에서 깨어나는 한 중년 여성, 바로 봉청자 엄정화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이 25세 톱스타 임세라라고 믿고 있다. 여기가 어디지? 나는 임세라인데. 혼란스러워하는 봉청자. 거울을 보고 충격을 받는 봉청자. 25년이라는 세월이 흘러 완전히 달라진 자신의 모습에 당황한다. 이게 나야? 이게 정말 나라고? 거울을 보며 울부짖는 봉청자. 현실과 기억 사이에서 갈등하는 봉청자의 감정이 섬세하게 표현된다. 병원을 나서던 봉청자가 한 남성과 부딪힌다. 바로 독고철 송승헌이다. 25년이 흘러 마흔을 훌쩍 넘긴 중년이 된 그는 이제 교통경찰로 일하고 있다. 독고철은 강력계 복귀를 노리고 봉청자의 사건을 조사하려 한다. 저 선글라스 괜찮네요. 뻔뻔하게 말하는 봉청자. 봉청자가 독고철의 선글라스를 가져가자 독고철은 당황한다. 뭐 하는 거예요?
기가 찬 듯 말하는 독고철. 톱스타 임세라예요. 모르세요? 당당하게 대답하는 봉청자. 임세라라고요? 의심스럽게 되묻는 독고철. 둘 사이에 팽팽한 신경전이 벌어진다. 자신이 임세라라고 주장하는 봉청자와 그녀를 의심하는 독고철의 첫 만남이다. 봉청자는 자신이 25년을 건너뛰었다는 믿기 힘든 현실을 받아들이려 애쓴다. 내가 25년 동안 누워 있었다고? 그럼 내 자리는? 내 커리어는? 절망하며 말하는 봉청자. 잃어버린 기억보다 더 억울한 것은 잃어버린 자신의 자리다. 한때 대한민국 최고의 톱스타였던 그녀는 이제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평범한 중년 여성이 되어버렸다. 25년 만에 다시 만난 임세라, 봉청자와 독고철. 과거 젊은 형사였던 독고철은 이제 결혼도 포기한 채 시간이나 때우며 살아가는 교통경찰이 되었고, 화려했던 톱스타 임세라는 기억조차 희미해진 중년 여성 봉청자가 되었다. 하지만 운명처럼 다시 만난 이들. 이제 봉청자는 잃어버린 시간과 자리를 되찾기 위해, 그리고 독고철과 함께 이 험난한 연예계에 다시 한번 뛰어들 준비를 한다. 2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꿈을 포기할 수는 없다. 다시 시작하는 것이다. 화면이 서서히 어두워지며 1화가 끝난다. 과거와 현재를 오가며 25년의 세월 격차 속에서 다시 만난 두 사람의 운명적 재회를 그린 첫 번째 이야기가 마무리된다. 앞으로 봉청자가 어떻게 현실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남기며 1화가 끝난다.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